할렐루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축복하십니다. 항상 함께 하십니다. 믿습니까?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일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묵상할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금식할 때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오늘의 말씀 요약입니다. 금식할 때는 슬픈 기색 없이 몸을 단정해 은밀한 중에 계신 아버지께만 보여야 합니다. 보물은 땅이 아닌 하늘에 쌓아야 하며 보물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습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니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하듯 하나님과 재물을 같이 섬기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매달려야 할 때 금식하게 하십니다. 금식은 철저히 낮아져 하나님만 의지하기를 위한 결단의 표현이지만 때로는 은근히 자기 자랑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금식한다는 사실을 알려 사람들에게 칭찬받기 위해 괴로운 표정을 짓거나 먼지나 재를 뒤집어 쓴 모습을 보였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칭찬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칭찬으로 만족을 얻고자 하는 행위입니다.
올바른 금식은 사람들의 관심과 칭찬을 피하고 남들에게는 티를 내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아시도록 은밀하게 하는 것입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정기적으로 금식함으로 자신의 경건을 증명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의도가 경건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자랑하기 위함을 알기에 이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금식 중이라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드러내기 위해 일부러 씻지도 않고 얼굴을 상하게 만들었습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위선이라 보시고 금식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금식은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보이기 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중심을 감찰하시는 하나님만 바라며 겸손한 모습으로 금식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재물을 땅에 쌓지 말고 하늘에 쌓으라고 하십니다. 재물에 집착하며 사는 것은 땅에 보물을 쌓는 것과 같습니다. 보물을 땅에 쌓아둔다는 것은 재물이 자신의 생명과 삶을 지켜주리라 기대하며 재물을 의지하는 자세를 말합니다. 이 땅에서 보물을 쌓기 위해 애쓰는 삶은 예수님이 도래시키시는 천국에 관심이 없고 이 땅을 최종 정착지로 여기는 마음의 표현입니다. 땅에 감춘 보물은 좀이 먹어 상하게 되거나 도둑이 훔쳐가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재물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것은 하늘에 보물을 쌓아두는 것과 같습니다. 성도는 재물의 유혹을 물리치고 선한 일을 위하여 재물을 사용함으로 천국의 보물을 쌓는 지혜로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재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방법은 재물을 더 많이 모으고 쌓아두는 것에 집착하지 않고 오히려 흩어 구제하며 선한 사업을 위해 쓰기를 즐겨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주인으로 섬길 수는 없습니다. 이는 하나님보다 재물을 앞세우는 자는 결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성도는 재물의 유혹에 빠져서 재물을 섬기지 말고 재물을 다스림으로 하나님만 섬기며 재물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우리는 몸의 등불인 눈을 밝혀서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눈이 몸의 등불이라는 것은 눈이 빛을 비춘다는 뜻이 아니라 눈을 통해 빛을 내부에 받아들여서 몸 안으로 비춘다는 뜻입니다. 눈이 성하면 하나님을 향한 나누어지지 않는 헌신으로 인해 물질에 대한 집착에서 자유로워지고 관대해집니다. 그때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비춤으로 온몸이 밝게 되어 온전히 순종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눈이 나쁘면 하나님께만 초점을 두지 않고 세상을 향해 마음이 나뉘어져 물질에 집착하게 되고 인색하여지며 하나님의 뜻이 비치지 않아 온몸이 어두운 상태가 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일을 행하는 것이 훨씬 우리의 삶을 평안하고 풍요롭게 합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 재물을 쌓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데 우리의 관심과 노력을 쏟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도래시키는 천국이 이 세상보다 더 귀하다는 깨달음과 그 깨달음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만 고정되고 세상의 재물에 집착하지 말아야 합니다. 결단하겠습니다. 나는 평생에 하나님을 섬기며 하늘의 보물을 쌓으며 살아가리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마음에 새기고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신앙생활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재물을 잘 다스리고 관리하여서 하늘의 영원한 상급을 쌓을 수 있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